자자, 들어가 봅시다. 오늘은 정말 뜬금없게도 탑 우디르입니다. 탑 우디르. 제가 뭐 당연히 원해서 하는 건 아니고요. 라이엇이 라인을 꼬이게 줬어요. 근데 아트록스인데 헤카림을 하면 개 털릴 거 아니에요. 물론 내가 선pick이긴 했지만 선pick으로 쓸만한 챔프가 아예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우디르를 들고 왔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디르 버티는 건 잘하니까요. 근데 요즘 진짜 게임에 사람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틈만 나면 라인이 꼬이니까 당장 적팀 아트록스만 봐도 쟤도 미드 라이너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라인이 꼬인 거예요, 저 친구도. 정말 인원이 많이 빠졌다는 게 체감이 되는 부분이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피는 비슷하게 비볐는디? 과연 점멸! 아, 나이스 따보. 점멸 한번 뺐으니 이건 나쁘지 않네요. 음, 무빙으로 다 피하면 그만인데. 죽구 잡나. 가라 집에. 한번 다이브하자. 빨리 와봐 대머리야. 안녕. <laughs> 맛있다. 초반에 풀 빠진 게 이렇게 크답니다, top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지? 왜 밑에서 좋지 않은 소식이. 아프지? 아무것도 안 하고 딸깍으로만으로도 내가 딜교를 천을 넘게 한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우두루야. 근데 우리 팀 왜 저래? 우리 팀 왜 저래 벌써. 안녕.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어디 그러니까 우디르 상대로 후픽 아트록스 그런 거 하시래요? 안 되거든요. 우디르가 얼마나 강한데. 이 친구가 라인전 능력 하나만큼 정말 일왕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근데 게임이 왜 이래요? 이상하다. 내가 top만 하면 뭔가 게임이 아작나는 느낌인데? <laughs> 흠. 야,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 깡이시지? 안 되거든요, 아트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야, 게임 존나 이상해요. 내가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왜 밑에 하반신이 그냥 반신불구가 돼버린 느낌이지? 버그인가? 심지어 팀 벌써 멘탈 안 좋아졌는데? 어째서? <laughs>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들아? <laughs> 미니언 먹고 싶지? 앞으로 와봐. 응, 대가리 찍었어. 넌 죽었어 이 새끼야. 근데 얘 점멸 있다. 알아두셈. 점멸 있어도 죽는구나. 아, 아트는 좀 많이 망가지긴 하는데. 아, 나 근데 얘네 어떡하냐고. 와, 리신이 그냥 밑에 쪽에 실망시키니까 아트만 조지려고 벼르고 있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트 눈에서 피눈물 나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도망쳐! 아칼리가 언제 올라올지 몰라. 왔다 왔어. 난 살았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대머리 정도 뭐 죽든지 말든지, 그지? 나는 못 가. 나 체력 없어. 긁히면 죽어. 사일이 마무리하겠지 설마 이거는. 야, 이야, 굉장한데? <laughs> 이야, 이게 이게 마스터 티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굉장한 게임이군요 정말로. 어메이징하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거 라칸이 오더하는 거 따라가는 거 맞나? 나 진짜 모르겠거든? 라칸이 맵을 잘 모르는 것 같아. 일단 맵을 못 보는 건 확실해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패배.
롤이 요즘 솔랭 인구가 줄어든 이유를 여실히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역시나 top은 쓰레기 라인입니다. 하지 마세요. 라인전 이기면 뭐해. 어차피 게임은 나랑 전혀 무관한데. 다음 게임이나 하겠습니다. 에휴, 재미없네 진짜 게임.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상대편 정글은 누군가요? 바로 조딸리입니다. 시브랄 조딸리. 하는 사람에 따라서 난이도가 람머스보다 쉬울 수도 있고요. 혹은 리신보다 어려울 수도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저 친구가 생각보다 많이 빡세기 때문에 조금 집중을 하면서 게임을 해봐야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거기다 상대 조합 꼬라지를 보면은 애니에다가 모르가나가 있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헤르메스 필승 판입니다. 과연 이번 판 어디서 스타트를 해야 잘했다는 소문이 날라나. 자자, 블루 먹으면서 내려가 봅시다. 니달리 카정만 안 오길 기도해야겠네요. 이거 속도 맞추려면은 레드부터 먹고 내려가야 되거든요. 그래야 나중에 니달리 카정 와도 대응이 되고, 아니면 뒤질라고 씨. 아! 나는 근데 체력이랑 mana가 너무 없어서 못 가.
퍼스트 블러드.
니달리 깝치다가 한번 골로 갔죠. 아주 꼴이 좋아요 그냥. 누가 날먹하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으면서 카정 들어가면 되거든요. 니달리가 플래시가 안 빠졌을 거긴 한데 그래도 나 못 막지 이거. 잠깐만요, 이건 예상에 없었는데요. 딱! 애니 집 간 거 아니었냐? 내가 못 봤나? 아씨, 애니는 사실 생각을 안 했어가지고 좀 아쉽다. 내가 좀 생각을 하고 들어갈걸, 그죠? 하지만 그래도 결국은 일 대일 교환을 했기 때문에 이건 이득이에요. 애니 플래시도 빠졌잖아. 나쁘지 않아. 상대 스펠도 다 빠졌고. 니달리가 bottom에 있을 때 카정까지 쳐버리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니달리 bottom에서 뭐 하나요 도대체? 이해가 안 되네. 야, 무슨 bottom이야. 당연히 미드를 가야지. 그죠? 애니님 플래시 없잖아요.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좋아요. 유충 try까지.
자, 저도 갑니다. 드레이븐아 그거 말고 저거 잡지 그냥. 그치, 조살리야 임마. 아니요. 어이쿠, 맛있는 제리가 여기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쿠. <laughs> 아이고, 내가 이 정도까지 기대를 하고 내려온 건 아닌데. 아, 맛있어라. 참을 수가 없구려. 남의 블루까지 먹어준 다음에 용트를 하겠습니다. 아, 탑핑 찍지마 지금. 어? 내가 bottom에서 이만치 이득을 봤는데 뭔 탑핑이야. 절대 안 되지. 난 용 먹을 거야. 어, 미드 솔킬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대로 용 try까지 들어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자, 애니가 빠졌죠. 애니님 맛있게 먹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니달리보다는 레드 나오는 거 먹읍시다. 레드가 더 맛있어요. 정 너무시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궁극기는 서비스예요. 저거 우리 팀이 알아서 잡어. 아니 뭐야, 니달리가 내 입으로 걸어 들어오고 있어. 아니 개맛있는 니달리가 여기에 어쩐 일로. <laughs> 이게 무슨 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top dive 무조건 해야겠지? 자, 트리나 몸을 대라! 배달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오 초의 사나이 미쳤다 그냥.
전장의 지배자.
<laughs> 트린다미어가 쓰러지지 않아. 서렌 나옵니다. 진짜 이 게임 신기하네. 완전 무기력하게 지는 게임도 있고 완전 압살해서 이기는 게임도 있고. 난 모르겠다 이제. 이거 어디 가서 튀어. 나 얘기 못하겠어 이제 더 이상. <laughs> 롤한다고 얘기하지 말아야지. 아우, 그냥 뭐 너무 압살이라서 무난했습니다. 좋네요.